벙커1교회 교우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지요? 10월 6일 목요일 새벽 보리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썩어버린 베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의 본문은 예레미야 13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베로 만든 띠를 사서 너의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그래서 나는 주님의 말씀대로 베띠를 사서 허리에 띠었다. 주님께서 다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가서 허리에 띈 그 띠를 들고 일어나 유프라테스 강가로 가서 그곳의 바위 틈에 그 띠를 숨겨두어라. 그래서 나는 주님의 명하신 대로 가서 유프라테스 강가에 그것을 숨겨두었다. 또 여러 날이 지난 다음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일어나서 유프라테스 강가로 가서 내가 그곳에 숨겨두라고 너에게 명한 그 띠를 그곳에서 가져오너라. 그래서 내가 유프라테스 강가로 가서 띠를 숨겨둔 그곳을 파고 거기에서 그 띠를 꺼내보니 그 띠는 썩어서 전혀 쓸모가 없게 되었다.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렇게 썩게 하겠다. 이 악한 백성은 나의 말 듣는 것을 거부하고 자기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고집대로 살아가고 다른 신들을 쫓아가서 그것들을 섬기며 경배함으로 이제 이 백성은 전혀 쓸모가 없는 이 띠와 같이 되고 말 것이다. 띠가 사람의 허리에 동여지듯이 내가 이스라엘의 온 백성과 유다의 온 백성을 나에게 단단히 동여매어서 그들이 내 백성이 되게 하고 내 이름을 빛내게 하고 나를 찬양하게 하고 나에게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듣지 않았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본문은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는 주전 587년 남유다가 멸망하기까지 약 50년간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시기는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린 앗수르가 쇠퇴하고 새로운 강대국 바벨론이 중근동을 장악해 가던 때였습니다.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며 죄에서 돌이키기를 수없이 권고했지만 권고를 거부하는 백성들로 인해 조국의 멸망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과 자신의 백성을 사랑했지만 백성들은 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항을 했고 하나님께서는 그가 사랑하는 백성을 향해 심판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내면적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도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으로 백성을 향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행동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13장 1절에서 7절에 나와 있는 그 행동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베로 만든 띠를 사서 허리에 착용하라고 하신 후 다시 그에게 그 허리띠를 가지고 유프라테스 강가로 가서 그곳 바위 틈에 그 띠를 숨기라고 명하십니다. 그리고 여러 날이 지난 후 다시 그 강가에 숨겨둔 그 띠를 찾아오라고 명하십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 말씀대로 그 강가에 숨겨둔 그 띠를 찾아 꺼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띠는 이미 썩어서 쓸모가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예레미야의 행동은 어찌 보면 이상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언자의 이상한 행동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아주 인상적으로 드러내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러한 행동을 가리켜 예언자의 상징행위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예레미야의 상징행위를 통해 전하고자 했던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베로 된 허리띠는 허리를 두르고 있을 때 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띠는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않고 강가 바위 틈에 숨어버렸습니다. 자기 자리를 이탈하고 하나님을 피해 숨어버린 유다 백성과 같이 말입니다. 습한 곳에 숨어있던 그 띠는 결국 썩어버렸습니다. 썩어버린 띠는 곧 유다 백성의 현재 모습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9절은 유다 백성이 썩은 이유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교만이었습니다. 그리고 10절에는 교만에 대해 상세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예레미야 7장의 내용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첫 번째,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거부한 것입니다. 주님은 너희가 모든 생활과 행실을 바르게 고치고 이웃끼리 서로 정직하게 살면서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억압하지 않고 이곳에서 죄 없는 사람을 살해하지 않는다면 이곳에 머물러 살도록 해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예레미야서 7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두 번째, 자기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고집대로 살아간 것입니다. 여기서 고집은 잘못된 선민의식과 성전 신앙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자신들의 본분은 다하지 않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무조건 지켜주실 것이라는 허황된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런 잘못된 선민의식은 잘못된 성전 신앙에서 비롯된 면도 있습니다. 너희는 이처럼 내가 미워하는 일만 저지르고서도 내 이름으로 불리는 이 성전으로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우리는 안전하다 하고 말한다. 예레미야서 7장 10절의 말씀이었는데요. 거짓 선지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니 이곳은 안전하다고 예언을 했습니다. 실제로 과거 앗수르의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침공했을 때 예루살렘 성전은 허물어지지 않았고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이 여호와의 사자에 의해 몰살된 사건은 거짓 선지자들의 성전 무탈론의 근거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런 잘못된 선민의식과 성전 신앙은 유다의 백성들을 더욱 부도덕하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다른 신들을 쫓아가서 그것들을 섬기며 경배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모두 도둑질을 하고 사람을 죽이고 음행을 하고 거짓으로 맹세를 하고 바알에게 분향을 하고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섬긴다. 예레미야 7장 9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그들이 가진 선민 의식과는 반대로 바알에게 분향하고 다른 신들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적 가치인 긍휼과 자비는 안중에도 없었고 바알적 가치인 이익 추구와 욕구 충족에만 매달렸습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들만 골라서 하면서도 자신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안전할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쓸모없는 띠와 같이 여겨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온 백성이 하나님께 단단히 동여매어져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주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백성은 그 주의 바램을 거절합니다. 결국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었고 그들은 먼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제 유다의 백성을 타산지석 삼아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허리에 단단히 동여매어진 띠인가요? 아니면 습한 곳에 숨겨져 그래서 썩어가고 있는 띠인가요? 혹시 주일 예배를 드린다는 것, 혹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구원을 담보한다는 믿음 혹은 고집을 가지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들을 습관처럼 행하고 있진 않나요? 또 하나님적 가치가 아닌 세상적 가치, 곧 바알적 가치를 추구하느라 욕망에 허덕이며 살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의 띠가 썩지는 않았는지, 그리고 하나님께 단단히 동여매어져 있는지를 확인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벙커원교회 교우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신 주님, 우리의 경험에서 나온 고집 혹은 잘못된 믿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은 인애와 긍휼이니 세상적 가치에 물들지 않고 주님의 원하시는 가치를 따르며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주님의 허리에 단단히 매어져 있는 띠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접붙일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